난 하늘을 나는 꿈을 자주 꿨다. 매일매일 반복되는 지루한 생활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꿈꾸는 시간이었다. 대신 단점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어딘가 멍들고 까져 있었다. 그리고 어느덧 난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나선 더 이상 하늘을 나는 꿈을 꾸지 않게 됐다. 생활의 변화가 있어서 그런지 하늘을 나는 꿈은 이젠 옛 이야기가 됐다. 그렇게 어느 날 새벽, 난 다리가 아파서 자다 깼는데 아내는 내 다리를 꽉 누르고 있었다. 한밤중에 호수 근처를 천천히 드라이브 중이었는데 어디선가 도와달라고 외쳤다. 그래서 가까이 가보니 한 남녀가 보였다. 무슨 일이냐니까 실은 동반자살하려고 했는데 호수에 뛰어들기 전에 남자는 생각이 바뀌었고 여자만 뛰어들었다고 했다. 그리고 여자를 구했을 땐 이미 의식이 없어서 여자를 살리기 위해 여자를 끌고 필사적으로 도로까지 나왔다고 했다. 그래서 일단 내 차에 둘을 태웠고 병원까지 재빨리 데려갔다. 그리고 둘은 응급실로 바로 옮겨졌고 의사에게 상황을 설명했다. 그러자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내게 말했다. 당신이 데리고 온 두 사람은 이미 2시간 전에 사망한 상태였다고. 난 몽유병이 있었고 밤마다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려 하자 아내가 날 붙잡았던 거였다. 이미 2시간 전 사망한 두 남녀. 그 남자는 자신이 죽어서 귀신이 된 줄도 모르고 살려달라 요청을 한 거였다.